반갑습니다. 코인닷컴의 고은비입니다. 비트코인이 삼십 케이라는 이 엄청난 벽을 보고 지금은 삼십 점 이 케이에 잘 안착을 한 모습인데요. 일단 지난 사월에 고점 삼십일 케이 돌파는 안 됐지만 한 번에 돌파하는 게 아니라 문을 두드리면 열린다는 겁니다. 제 생각에 삼십일 케이를 깨는 건 시간 문제라고 보고요. 기술적인 조정으로 되돌림도 좀 있었지만 지금 삼십 케이를 굉장히 잘 버텨주면서 직전 매물대였던 이 삼십 케이 위에 강하게 버티고 있는 상태죠. 이 얘긴 지금 비트코인이 엄청 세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어떤 상태예요? 에스이씨가 crypto 시장을 박살내고 개미들을 다 털어내고 그 다음 블랙록이 저점에서 다 줍줍해서 사들이고 연준 Fed가 crypto를 옹호하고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미국이 다 규제하고 공격하는 것 같지만 다 본인들은 결국 한 통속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앞에서는 때려 부수고 붕괴시키고 하고 있는데 그게 아니라 뒤에서는 우리가 때려 부수고 해가지고 기존의 패권을 가지고 있는 중국이나 바이낸스를 다 밀어내고 그냥 시장을 다 점령하려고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중요한 사실 하나, 국제유가 같은 경우도 지금 또 칠십 달러를 하회하면서 유가가 떨어지고 있어요. 그건 물론 물가가 잡히는 긍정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더 안 좋은 건 뭐냐면 유가가 떨어진다는 건 결국 세상의 물류가 안 돌고 돈도 안 돌고 모든 산업이 필요한 오일 가격이 줄어든다라는 건데요. 그게 이미 침체에 접어들었다라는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거든요. 비트코인 maximalist인 마이클 세일러가 터키 리라화가 올해 이십칠 퍼센트, 목요일 이후 팔 점 오 퍼센트나 떨어졌다고 트위터에 올렸어요. 하룻밤 사이에 재산의 팔 점 오 퍼센트가 사라진다고 상상을 해보세요. 그냥 현금만 들고 있었는데 이렇게 가치가 내려가서 그냥 눈 깜빡하는 사이에 재산의 팔 점 오 퍼센트를 잃는다고 생각을 해보면 그럼 어떻게 될 것 같냐. 결국에 대안은 뭐가 되냐. 바로 비트코인이다라는 얘기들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심지어 아르헨티나 같은 경우는요. 지금 인플레이션이 백팔 퍼센트이고 이자율이 구십칠 퍼센트입니다. 돈이 어떻게 보면 화폐가 아니라 그냥 종이 조각이나 다를 바 없어져 버렸어요. 그럴 때 우린 뭘 사야 될까요? 비트코인을 사야 됩니다. 벌써부터도 이런 식인데 경기 침체가 더 뚜렷해지고 이거를 우리가 직접적으로 느낄 만큼 오면 이런 식으로 터키나 아르헨티나처럼 화폐 시스템이 완전히 무너지는 나라, 경제가 완전히 망가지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날 때마다 비트코인은 더 강한 가치 저장 수단으로 부상할 수밖에 없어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구독자님들 중에요. 코인 관련해서 소식 실시간으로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이런 정보들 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문자 주셔서 같이 좋은 수익 올리셨으면 좋겠고요.
구독자분들 돈 많이 버셔야 할 거 아닙니까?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놀러도 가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하면 좋잖아요. 그거 제가 다 만들어 드려요. 그러니까 이런 실시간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하나 꼭 보내주시고요. 월가 코인 거래소. 정작 본인들은 문을 활짝 열었다라는 거. 그리고 이디엑스엠 마켓은 개인들을 위한 거래소가 아니에요. 기존 거래소들이랑 다르게 큰손 기관 투자자들을 대상으로 운영이 됩니다. 이 얘기는 다시 말해서 뭐예요? 기관 투자자들이 이디엑스엠 거래소들을 더 많이 이용하고 더 많이 비트코인을 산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가격이 올라가겠죠. 아직도 떨어진다라고 하는 분들은 진짜 집중하셔야 됩니다. 정말 엄청난 좋은 호재들이 여러 개가 겹쳐져서 다 밀려있는 상황이고요. 투심이 최저점이고 유동성도 최저점이고 비트코인 거래량도 최저점일 때 그때 얘네들이 뒤통수 칠 준비를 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on-chain 데이터만 보더라도 이 고래들의 transaction 수가 엄청나게 폭증을 했죠. 이건 뭡니까? 지금 얘네들이 엄청나게 많이 매집을 했다는 거예요. 그냥 이걸 대충만 봐도 얼마나 많은 고래들이 지금 매집을 했는지, 그리고 그 고래들이 바로 누구예요? 개인이냐 기관이냐? 기관이죠. 지금 블랙록의 씨이오 래리 핑크도 비트코인 회의론자에서 지금은 우리의 구세주로 바뀌었죠. 예전에 비트코인을 엄청 부정적으로 얘기했었는데 지금은 시장의 구세주, 선발주자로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라는 엄청난 호재를 이끌고 온 장본인이에요. 또한 지금 미국도 완전히 암호화폐 친화적인 태도로 태세를 전환했어요. 근데 브릭스는 이미 예전부터 이 crypto 패권을 가져오기 위해서 준비해왔고 지금은 비트코인을 게임 체인저로 간주하고 미국 달러를 대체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지금 브릭스 동맹은 비트코인을 글로벌 준비 통화 환경에서 미국 달러 대안으로 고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 얘기는 뭐예요? 결국 미국과 지세븐 국가들 지금 어떻게 보면 브릭스와 대립을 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근데 이 둘 다 공통점이 뭐냐면 비트코인, 비트코인의 친화적인 태도를 보인다. 그 얘기는 뭐냐면 이 비트코인 세계를 주도하려면 엄청난 자금이 필요하겠죠. 그 돈들을 미국 세력과 중국을 필두로 하는 브릭스 세력이 지금 자금을 투입할 거라는 건데요. 그럼 유동성이 들어오면 시장은 결국 커지고 상승할 수밖에 없겠죠. 이런 모든 게 crypto 시장의 미래를 밝게 보게끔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지금 이런 것들을 좀 긍정적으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더 자세한 투자 전략이나 트레이딩 전략이 궁금하다 하시면 영상 상단의 전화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 이쪽으로 문자 주셔서 주요 코인 리스트부터 실전 투자에 도움이 되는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구독자님들 중에요, 코인 관련해서 소식 실시간으로 대응 받고 싶으신 분들 지금 화면에 보이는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저희 구독자분들께 무료로 이런 정보들 드리고 있고요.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문자 주셔서 같이 좋은 수익 올리셨으면 좋겠고요. 구독자분들 돈 많이 버셔야 할 거 아닙니까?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놀러도 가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하면 좋잖아요. 그거 제가 다 만들어 드려요. 그러니까 이런 실시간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화면에 보이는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하나 꼭 보내주시고요. 현재 시세 변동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전부 알려드리니까요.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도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여기 보시면 지금 문자 주신 분들 정보 들으시고 지금 수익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수익 올리고 있는 거 보이시죠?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화면의 번호 공일공 오팔일팔 칠일일팔로 숫자 일 번 보내주셔서 저한테 여러 가지 소식 받아보시면 할 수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세요.